네, 오늘은 어, Just Keep Buying의 저자 닉 매기울리에 대한 인터뷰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자로 조선일보에 실린 게 있어가지고요. 그 요즘 같은 약세장에 어, 좋은 내용들이 너무나 많아서 어, 한번 다시 기사 내용을 읽어보면서 그래도 계속 주식을 사나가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거를 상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주식 그냥 계속 사라. 유의할 낭자해도 미 데이터 과학자의 일침 음, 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 트럼프 당선과 브렉시트를 예측했던 데이터 과학자 세스 어, 다비도위츠를 인터뷰한 적이 있다. 모두 거짓말을 한다라는 책으로 데이터 학계의 스타가 된 다비도위츠에게 하버드 대학교 총장을 지냈던 서머스도 물어봤다는 그 질문을 던졌다. 데이터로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 있나? 어, 답은 이러했다. 좋은 데이터 과학으로 시작을, 어, 과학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는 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돈을 벌기 어렵다. 당신이 돈을 버-, 버는 방법을 찾았다면 다른 사람들도 금세 똑같은 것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 결국에는, 음, 돈을 벌기 어렵다는 거니까 주식시장 예측은 어렵다는 취지인 것 같고요. 그러나, 음, 닉 매기울리죠. 어, 데이터 과학자이자 자산관리 전문가인 닉 매기울리는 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주기의 장기 데이터를 근거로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고 확언한다. 그의 결론은 이렇다. Just Keep Buying. 예, 책 제목입니다. 예. 급락한 주가, 인플레이션 위기로 상상을 초월하는 경제 한파가 몰아칠 거라는 예측에도 불구하고 그는 흔들림 없이 표표한 어조로 답한다. 그냥 계속 사라. 어, 뭐, 바, 요, 지금 닉 매기울리나 뭐 한스 로슬링, 그 다음에 뭐 사이먼 시넥, 뭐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장기 데이터를 본다는 것. 멀리 보면 인류가 결국은 공리적인 높은 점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반대로 단기 욕망에 집착하면 국가도 기업도 시장도 주주도 망가진다. 지난 음, 김지수의 인스터스, 어, 인터스텔라 인터뷰에서 사이먼 시넥에게 주주가 자본주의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왜 나쁘, 나쁜가를 물었을 때 나온 대답에서 그것을 추리할 수 있다. 어, 현실에서 주주는 전혀 기업의 주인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업을 빌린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단기 수익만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회사를 렌터카처럼 생각한다면 기업의 리더가 그들을 주인으로 대접해 줄 필요가 있을까요?
맥이 울리는 주주가 자본주의의 진정한 주인공이 되기 위한 투자해법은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 습관적으로 계속 사는 것이라고 얘기한다. 허무하게 들리겠지만 각종 통계를 근거로 그는 주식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사서 모아가는 것이라는 진리에 다가간다. 음, 그다음에 뭐 여러 각주와 백 년 이상의 축적된 주식 데이터를 샅샅이 분석해서 얻은 깨달음은 언제 사는가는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이다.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내는 것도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가능한 한 빨리, 일찍이겠죠. 그리고 계속 사는 것이 중요했다고 그는 주장한다. 음, Just keep buying의 어, 제안이 간결하면서도 강렬합니다. 그냥 계속 사라. 세 개의 어휘가 왜 중요한가요? 어, 우선 두 번째와 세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보죠. 어, 계속, 킵은 연속적인 과정이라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어떤 일이 끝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사다, 바잉은 물론 여기선 투자의 의미입니다. 그냥 저스트라는 단어는 일상적인 행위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다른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것만 하면 괜찮을 거란 얘기죠. 어, just keep buying은 장기적으로 부를 축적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돈을 저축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냥 계속 사라는 말 자체에 심리적 동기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실천한 사람이면, 사람이라면 나머지 사소한 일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음, 이러한 그냥, 그냥 계속 사라. 이런 메시지가 유튜브 세계에서는 그냥 계속 올려, 올려라. 콘텐츠 업계에서는 그냥 계속 써라. 가장 강력한 메시지인 듯 합니다. 축적의 힘을 믿고 시간의 진화를 믿고 실행하라는 것이 포스트 모던 사회의 해법인가요? 어, 대체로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에 해롭거나 반생산적인 일을 그냥 계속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이 근본적으로 긍정적인 일이라면 그냥 계속하는 태도는 어디서든 장기적으로 훌륭한 결과를 낳습니다. 음, 소비주의와 욕망의 시대의 장기적인 시선은 우리에게 어떤 힘을 부여합니까? 현재의 불안을 딛고 묵묵하게 돌파할 힘을 주죠. 제가 좋아하는 격언이 있어요. 사람은 일 년에 할 수 있는 일은 과대평가하고 십 년에 할 수 있는 일은 과소평가한다. 물론 멀리 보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그러나 매사에 그런 판단을 내리고 실천, 실천한다면 부와 삶에서 반드시 안정적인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제 경험이 보증합니다. 이러면서 닉 매기울리가 어, 계속 온라인에서 글을 썼나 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어떤 한 분야에서만큼은 지속해 보려고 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부가가치가 나올 겁니다. 음. 음, 기자가 묻습니다. 올해 초 저는 저점 매수 시기로 판단하고 충동적으로 주식을 샀다가 삼십 퍼센트 폭락으로 낙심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실질적인 위로가 되는 데이터는 무엇입니까? 미국 증시는 일반적으로 격년마다 십 퍼센트, 사, 오 년마다 삼십 퍼센트, 삼십 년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다른 선진국 시장들도 비슷한 변동, 변동성을 보이죠. 우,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일은 역사적 기준으로 볼 때 정상이라는 범주에 속합니다. 중요한 건 전 세계적으로 다양화된 주식 포트폴리오가 부를 축적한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분산된 주식이 수십 년이라는 시간 지평에 걸쳐 부를 축적하지 못한다? 그건 아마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 따위는 문제가 되지도 않는 전 지구적 재난 상황일 겁니다. 음, 당신은 사는 타이밍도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내는 것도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 그냥 계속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얼마만큼 어떤 주기로 사야 합니까? 대공황 시기 십 년을 제외하고는 이 내지 삼 년 안에 약세장은 끝났어요. 단기적으로는 가치평가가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평균적인 결과를 맞죠. 이를 감안하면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충고는 전 세계적으로 수익 창출 자산 바스켓을 구성하라는 겁니다. 특정 주식 대신에 인덱스 지수를 따라 가능한 한 자주 사세요. 집세를 내듯, 음식을 사듯, 쇼핑을 하듯 습관처럼 사세요. 제 충고가 모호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의도적입니다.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는 건 소용없어요. 생각하는 방법을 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음, 시간에 따라 인적자산의 가치와 금융자산의 가치의 상반된 변화를 어, 추적한 그래프입니다. 어, 인적자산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고요. 예, 노화가 되면서 그런 것 같고, 어, 자산의 가치는 복리의 힘에 따라서 급격히 늘어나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백 년 등의 장기 주식 데이터를 보면서 발견한 특이점은 무엇인가요? 어, 기간과 상황이 전혀 달라도 놀랍도록 비슷한 수익률을 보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이십이 년 사이 미국 주식 총 실질 수익률은 어, 백이십팔 퍼센트 상승인데요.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이 총 실질 수익률 백이십사 퍼센트 상승과 거의 같습니다. 결과는 흡사합니다만 시장 체제는 매우 달랐어요. 이천 년 미국 주식시장은 닷컴 버블이라는 역사상 가장 커다란 거품에서 막 빠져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에는 금융위기를 맞이, 맞이했죠. 하지만 장기 평균 수익률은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이십이 년 사이의 수익률과 거의 같습니다. 모든 장기 수익률이 수렴하는 경향성을 보인다는 사실은 우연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어, 투자는 쌀 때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가 매수 타이밍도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요? Average in보다는 buy now가 buy the dip보다는 평균 분할 단가 매입이 어, 더 생산적인 근거는 무엇인가요? 어, 근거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시장이 늘 붕괴하기 직전처럼 느껴지지만 폭락장은 대단히 드물게 일어납니다. 대체로 시장은 오르고 있어요. 당장에 가진 돈을 전부 투자하는 buy now와 가진 돈을 오랜 시간 걸쳐 꾸준히 투자하는 average in을 에스앤피 오백 주식에 직접 투자해본 결과 시기를 막론하고 buy now가 average in보다 수익이 높았어요. Average in이 buy now보다 확실히 더 높은 수익을 올렸을 때는 천구백이십구 년과 이천팔 년으로 주식시장이 붕괴하기 직전일 뿐이, 직전뿐이었죠. 폭락을 거듭하는 장에서는 나누어 매수하는 것이 평균 매수가 더 낮으니까요. 또한 buy the dip, 저가 매수로 투자하기 위해 현금을 갖고 기다리는 방식, 다시 말해 저점을 기다려 투자하는 방식은 보통은 차선책입니다. 사람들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이런 방법을 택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데이터에 따르면 이 buy the dip 방식이 오히려 더 리스크가 큽니다. 시기를 미루지 마세요. 투자금은 이때 리스크가 걱정이라면 지금 당장 리스크가 적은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에 투자하세요. 그러면 결국 빨리 시작하고 자주 투자하라가 핵심 메시지인데요. 현재와 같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현금 확보가 더 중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만 현금은 시장에 예기치 못한 할인, 싼 물건이 있을 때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은 그리 흔치 않기에 현금 보유 전략은 높은 성과를 거두지 못합니다. 오늘 당장 현금을 들고 있다가 저점 매수에 성공했다고 해서 미래에도 그럴 수 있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럼 개별 주식에 투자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합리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자산 포트폴리오의 적은 부분, 예를 들어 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재미삼아 개별 주식을 사는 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추세에 역행해서 개별 주식으로 하는 사람은 위험한 항해에 나선 셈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아무리 전문가라도 개별 주식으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인덱스 펀드보다 더 나은 수익을 올린 가능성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령 더 나은 수익을 올리더라도 단 한 번에 불과한 행운이 아니었나, 아니었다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 음, 제가 한국 최고 투자자에게 주식 선정 게임에, 어, 도전한다고 가정해보죠. 각자가 다섯 종목을 선택하고 다음 한 해 동안 누가 더 높은 수익을 올리는가 평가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있, 이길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운만 좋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운을 계량화할 수 없다는 게 문제인가요? 네, 투자 결과가 좋다고 하더라도 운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 측정할 방법이 없기에 투자 능력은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는 개별 주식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별 주식을 사고 좋은 실적을 내길 바라는 것은 어쩌면 동전 던지기 게임을 하는 것과 같아요. 운에 좌우되는 게임을 하지 말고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에 넣고 각자의 삶을 사세요. 음, 유동성을 감안하면 주식이야말로 자산을 담아둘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하면서도 소심한 사람에게는 권하지 않는다고요. 어, 하락을 향한 감, 감정적 격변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인가요? 음, 그렇습니다. 결국 변동성이 문제입니다. 주식은 개인 투자자를 위한 가장 훌륭한 재산 형성 도구 중 하나이지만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도 있어요. 훨씬 더 안정적인 부동산에 비하면 주식 폴리오는 절반 혹은 그 이하의 가치로 떨어질 수도 있죠. 십 년 동안 꾸준히 상승한 가치가 단 며칠 만에 증발해 버리는 것을 보는 것은 정말 고통스러운 경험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저는 특히 초기 투자자들에게 자산의 많은 부분을 주식에 넣지 말라고 추천합니다. 그러나 결국 변동성으로 인한, 어, 격변의 감정과 맞서는 방법은 장기적으로 멀리 보는 것입니다. 어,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매우 철학적으로 들립니다. 음, 아무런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가장 커다란 리스크가 될 수도 있어요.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사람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데이터를 보면 매수 후 보유보다 사고 팔면서 손실 회피 전략을 취했을 때 수익이 더 저조했어요. 손실 회피 전략이 제 힘을 발휘할 때는 하락폭이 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였죠. 기억하세요. 시장은 공짜로 투자자를 원하는 곳까지 데려다 주지 않습니다. 위대한 투자자인 멍거도 변동성은 감수해야 한다고 했죠.
혹시 변동성에 충격받은 적이 있는지요? 어, 믿기 어렵겠지만 저는 변동성에 놀라본 적은 없습니다. 미국 시장이 하루에도 오 퍼센트도 넘게 요동치던 이천이십 년 삼월에도 충격받지 않았죠. 저는 그저 시장은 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라고 계속 되뇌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미래에 놀랄 일도 그만큼 줄어듭니다. 언제 닥칠지도 모르는 아군은 어떻게 대처할까요? 젊은 투자자라면 아군을 극복하는 최고의 방법으로, 어, 바로 시간을 흘려보내는 거죠. 은퇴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시장 상황이 향후 십 년간 하락을 거듭할 것으로 우려된다면 채권처럼 리스크가 적은 자산으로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시장 상황이 어떻든 우리는 선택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운이 나쁜 시기를 맞는다면 지출을 줄이고 일을 더 하고 자산 배분을 약간 바꿔보는 거죠. 아군은 언제나 닥치지만 생각만큼 끔찍하지 않다는 것도 기억하면 좋을 거예요. 우리는 잘 먹기 위해서 주식을 산다. 하지만 더 잘 자기 위해서 채권을 산다. 는 이 격언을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대체로 주식은 성장을 제공하고 채권은 보호를 제공하죠. 주식은 부를 축적하여 잘 먹는 데 도움이 되고 채권은 부를 보호해서 잘 자는 데 도움을 주니 포트폴리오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닉 매기울리의 금융 룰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일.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이 저축이다. 이. 지출을 줄이는 것이 아닌 소득을 늘리는 것에 집중하라. 삼. 때가 되면 집은 사야 한다. 사. 개별 주식 종목은 매수하지 말라. 오. 빨리 자주 계속 사라. 육. 천천히 팔아라. 칠. 변동성은 필연이다. 두려워 말라. 팔. 시장 폭락은 매입의 기회다. 구. 시간은 당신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어, 이상 Just Keep Buying의 저자 릭 매기울리에 대한 인터뷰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테디테일러였습니다.